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KFC 덕후들을 설레게 할 만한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2025년 KFC 매장이 가장 많은 나라 top5입니다. 치킨 좋아하신다면 지금부터 침 꼴깍 삼키면서 누가 1등 할지 같이 맞춰보세요. 5위는 짜잔! 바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남아공은 KFC가 아프리카에서 가장 사랑받는 나라 중 하나인데요. 2025년에도 약 960개 매장으로 top5에 이름을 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4위는 바로 인도입니다. 인도는 매콤한 음식 덕분에 KFC 매장이 정말 인기인데요. 2025년에는 약 1000개 매장으로 4위를 지킬 예정이래요. 치킨 사랑은 국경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3위는 어디일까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크리스마스에 KFC 먹는 나라로 유명하죠. 2025년에는 약 1140개 매장으로 3위를 차지할 거라고 합니다. 일본 여행 가면 KFC 꼭 한 번은 먹어줘야 하는 거 아시죠? 자, 이제 대망의 2위입니다. 2위는 바로 미국 USA입니다. 치킨의 본고장답게 미국 전역에 무려 3,943개 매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역시 미국은 스케일이 다릅니다. 대망의 1위는 과연 어디일까요? 1위는 바로 중국입니다. 역시 인구 대국답죠? 2025년에도 무려 1만 개 이상의 KFC 매장으로 압도적인 1위를 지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치킨 사랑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2025년 KFC 매장이 가장 많은 나라 top5를 알아봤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나라의 KFC가 있죠. 혹시 여러분이 예상한 순위랑 같았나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